안녕하세요. 게으른 아빠입니다. 오늘은 두 아이들과 항상 가보고 싶었던 캠핑장계의 놀이동산이라는 예담숲 캠핑장을 제가 먼저 가보고 영상을 올려보았습니다. 아이들과 놀이동산, 동물원도 구경 가고 인근 키즈카페도 한 번씩 방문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평범한 일상이 예전이라면 현재는 코로나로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전부터 아이들과 항상 가보고 싶었던 예담숲 캠핑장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하며 별거 아닌 몰라도 손해는 아니지만 알면 캠핑에 참고하실 수 있는 간단한 팁도 동영상 끝에 공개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예담숲 캠핑장은 홍천에 위치하고 있으며 기존의 유스호스텔 수련원으로 운영하였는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즐길거리들이 많았습니다. 대표적 즐길거리로는 짚라인, 엄청 넓은 수영장, 해피카, 넓은 규모의 방방이 등이 있었습니다. 제가 가기 전에 알아본 범퍼카나 사계절 썰매는 운영하지 않았습니다. 궁금해 직접 운영자에게 물어보니 이제는 운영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즐길 거리는 많았습니다. 제가 예약할 당시에는 문자나 전화로 예약을 하는 시스템이었고 홈페이지 예약은 없었습니다. 한여름에 캠핑을 즐기기에는 전체적인 사이트의 그늘이 부족하였고 제가 직접 관찰하여 확인해보니 데크 1번, 데크 6번이 그나마 그늘이 많았으며 데크 1번은 사진상의 잔디존 11번 사이트 위치에 차를 대고 짐을 내릴 수 있었으나 잔디 사이트 10번, 11번에 미리 다른 팀이 자리를 잡고 캠핑 중이라면 다소 복잡할 것 같았습니다. 데크 6번 사이트도 잔디존 차량 출입구 쪽에 차를 대고 짐을 내릴 수 있었으나 다른 차량의 통행이 많을 때에는 복잡할 것 같아 보였습니다. 데크존들은 차량을 데크 아래쪽에 주차하고 계단을 이용할 수 있으나 짐들을 계단으로 이용 시에는 좀 힘들 것 같았습니다. 잔디존은 차량 통행이 자유로워 카라반들도 많이 자리를 잡고 캠핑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카라반이나 캠핑카를 이용하는 분이라면 잔디존을 추천합니다. 참고로 잔디존 7번, 6번 위치는 짚라인 도착 지역으로 짚라인이 운영되는 시간에는 높은 타프와 텐트들은 잠깐 높이를 조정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쇄석존도 잔디존과 마찬가지로 한여름엔 그늘이 부족하여 더워 보였으니 파쇄석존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팁이라면 단골들만 안다는 그늘이 많은 히든 사이트가 있어 제가 한번 텐트를 피칭해 보았습니다. 이 정보는 동영상 마지막에 공개하니 깨알 정보 나중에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숙소동은 취식이 안되고 야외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도 사정이 생겨 히든 사이트에 텐트를 피칭 후 급하게 에어컨이 있는 숙소에서 3박을 하였습니다. 아이들이 텐트에서 못 자는 걸 너무 아쉬워해 숙소 안에 작은 텐트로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달래주었습니다. 그 외 뜨거운 물이 나오는 개수대, 샤워장이 있고 수영장 근처에도 최근 완성된 듯해 보이는 깨끗한 샤워장과 화장실이 있으니 편한 곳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내용 위주이기에 전반적인 사이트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느끼는 예담숲 캠핑장의 가장 큰 장점은 넓은 수영장입니다. 저는 주중을 포함하여 일정을 잡았기에 그 넓은 수영장을 우리 가족만 이용하는 날도 있었습니다. 어른들이 타도 재밌는 워터슬라이드도 있으니 어른들도 이용하기 좋았습니다. 처음 탈 때는 아이들이 약간 무서워 망설였지만 한 번 타본 아이들은 있어도 한 번만 타는 아이들은 없었습니다. 1박당 아이 한 명에게 한 장씩 입실 때 쿠폰을 발행해줍니다. 추가적으로 더 타고 싶은 아이들은 한 번 이용당 5,000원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저희 아이들은 7, 8번을 탔습니다. 하지만 타고 다 내려오면 직접 탄 곳으로 걸어 올라가야 합니다. 나중에는 더 타고 싶어도 걸어 올라가는 게 힘들어서 포기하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둘이서 타고 직접 운전할 수 있는 해피카가 넓은 강당에 있었으며 아이들이 직접 운전을 하여 많이 좋아하였었습니다. 해피카도 짚라인과 동일하게 1박당 아이 한 명에게 한 장씩 입실 때 쿠폰을 발행해 줍니다.
오, 뒤에 있으니까 앞으로만 가.
추가적으로 더 타고 싶은 아이들은 한 번 이용당 짚라인과 마찬가지로 5,000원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뒤로 앞으로 넘어갈 것 같지만 안 넘어가니 스릴도 있고 나름 재미도 있었지만 다소 짧은 느낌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세경이 아빠 봐봐.
키즈 카페급 넓이의 방방이장과 간이 짚라인 등 앞서 소개한 짚라인과 해피카와 다르게 이용요금이 없으니 이용시간이 정해져 있는 짚라인과 해피카의 운영이 끝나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깨알팁 정보 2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5, 4, 3, 2, 1.
첫 번째 정보는 앞서 말씀드린 그늘이 있는 히든 사이트입니다. 한여름에는 중요한 나무 그늘은 단골들만 알고 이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는 바로 숙박 시동 바로 앞이었습니다. 테이블도 같이 이용 가능하니 한여름에 이용하시면 유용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정보는 저는 너무 억울하게도 3박 4일 동안 알지 못했다가 퇴실 후 집에 가는 길에 알아버려 너무 아쉬워했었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캠핑장 입구에서 170m 정도 떨어진 곳에 영지 양조장이 있어 홍천 막걸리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아쉬워 집에 올 때 6통을 사왔습니다. 제 입맛엔 딱이었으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인근에 가시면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게으른 아빠들도 많이 못 놀아줘도 알아서들 놀거리를 찾아 여기저기 분주한 아이들을 보니 답답한 코로나 시대 아이들에게 점수 따기엔 이만한 캠핑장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